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군의 마음티비 김원장입니다. 어, 자유의 원천지는 주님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유의 근거지는 주님으로부터 흘러내려오는 어, 진리로 인간이 자유를 얻는다. 어, 사람 편에서 보면 자유를 선물로 받는 것이죠. 그래서 그 자유를 받아들이는 주님의 진리의 수준에 따라서 사람들은 좀 더 주님과 가까워짐으로써 자유를 획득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여기서 세 사람을 예를 들겠습니다. 첫 번째는 어떤 사람들이 정말로 주님의 자유를 받을 수 있는가? 첫째는 진리를 사랑하는 자입니다. 진리를 사랑하는 자들은 항상 이 말씀, 성경을 통해서 진리를 통해서 더욱더 배우고 확신한 가운데 거하고, 그래서 선행을, 선을 실천하는 일에 굉장히 이 진리를 통해서 많은 것을 깨닫게 되어지고 변화를 얻습니다. 진리를 사랑하는 자는 항상 말씀을 가까이 두고 진리를 배우려고 노력합니다. 또 그 사람은 삶에서 작은 일이나 큰 일을 통해서도 진리를 구하고, 누군가 진리를 말할 때 과연 그 말이 그러한지 아닌지를 그 말씀에 비추어서 살펴보면서 분별합니다. 그래서 진리를 구하는 자들은 항상 진리의 확증을 구합니다. 이 말씀에서 그러한지 아닌지, 하나님의 말씀에는 뭐라고 말씀하는지를 알기까지는, 믿기까지는, 확신하기까지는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의심이 풀릴 때까지는 진리를 이렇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의심으로부터 자유가 오기까지는 진리를 내 안에 받아들이기가 어렵습니다. 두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선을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아까 주님께서 어, 진리, 아, 주님께서 원천지가 되셔서, 자유의 원천지가 되셔서 인간들에게 어, 자유를 선물로 주신다 그랬는데, 주님은 어떤 분입니까? 주님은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나는 선한 목자라. 다시 말해서 주님에게는 선이 들어있습니다. 선의 속성이 있으신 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더 본질적으로 선을 사랑하는 자들은 결국에 이 선을 사랑하고 선한 자들은 이미 진리를 실천했던 자들입니다. 이미 진리 가운데 거하고 진리대로 살다 보면 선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래서 진리를 갖고 있지 않고서는 선을 얻기가 어렵거든요. 그래서 성경의 말씀대로 이 사람들은 항상 선의 열매를 얻은 자들입니다. 성경에 보면 황금률이 있습니다. 이 황금률이라는 것은 자신에게 해주기를 바라는 것처럼 너희들은 먼저 상대방에게 행하라, 이런 뜻입니다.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대접하라, 이런 말씀이 황금률인데요. 마태복음 칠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항상 다른 사람에게 선을 실천하는 자세를 갖고 있습니다. 어, 계명을 의무적으로 실천하는 게 아니라 항상 자유의지를 가지고 타인에게 선을 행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시 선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능합니다. 선을 사랑하는 마음 속에는 이미 진리가 내포되어 있습니다. 의무적으로 하거나 남에게 보이기 위한 그러한 것은 자기 공로를 앞세우면서 어, 자기 만족을 위해서 어떤 이기적인 목적을 위해서 어, 어떤 타, 타인에게 구제를 하거나 남을 이렇게 도와주는 경우는 있는데요. 선을 사랑하는 자들은 그 선 때문에 이웃에게 유익을 끼치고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속에 자유가 있는 것이죠. 항상 선을 목적하기 때문에 선은, 선행 자체가 즐거운 일입니다. 그것이 좋아서 그 자체가 즐겁기 때문에 선을 실천하는 자들입니다. 자신의 공로를 내세우기 위해서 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선을 귀하게 여기고 선하신 주님이 계시기 때문에 선을 목적으로 실천하는 것입니다. 황금률은 선에서 출발해서 선행하라는 뜻입니다. 선에서 출발해서 선행을 해라. 네. 그래서 어, 이런 자들은 대단한 수준 높은 자유가 따라오는 것이죠. 세 번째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이제 무지렁이과입니다. 무지렁이. 무지렁이란 말 들어보셨습니까? 이 무지렁이라는 뜻은 어, 진리의 수준이 낮은 사람들입니다. 아주 수준 낮은 자들을 저 무지렁이다, 이렇게 사람을 두고서 어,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이 무지렁이 같은 식의 수준 낮은 식의 그 어리석은 상태를 의미하는데요. 이런 자에게 자유가 있을까?
진리가 머릿속에는 있지만 진리를 사랑하거나 실천하는 사람들은 아닙니다. 아는 것으로 족합니다. 배운 것으로 족합니다. 그냥 머릿속에 드는 것만으로도 족합니다. 알고는 있지만은 실천하지 않는 사람들은 항상 그 진리가, 내 머릿속에 있는 진리가 나를 향해서 정죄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차라리 모를 때에는 그 진리가 나를 정죄하지 않지만 내가 안다는 그것이 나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꾸지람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는 것이 더 번뇌하고 고뇌합니다. 더 괴롭습니다. 모르면 모른 대로 넘어가지만 알기 때문에 그 진리가 나를 향해서 손가락질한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무지렁이 사람들에게 자유가 주어지려면 개혁, 그 다음에 거듭남이 필요합니다. 거듭나야 됩니다. 이 개혁하고 거듭난다고 하는 것은 내 자아가 새롭게 창조된다는 뜻입니다. 마음판이 다시 새롭게 짜진다는 것이죠. 이 거듭남으로 인해서 새로운 출생이 이루어지는 것이고, 거듭났다 이 말은 새로운 출생 아닙니까? 새로운 자아를 갖게 된다는 뜻입니다. 이것도 역시 사람으로서는 불가능합니다. 주님이 주셔야 가능합니다. 인간은 내 마음판이 이제 스스로 변화시킬 수 있는 능력이 없고 주님이 주셔야 가능한 거죠. 하늘의 생명을 받는 이 그릇이기 때문에 주님의 것으로만 가능합니다. 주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육신을 입으셨을 때 인간과 동일한 과정을 밟으셨습니다. 그리고 인성을 신성으로 거듭나게 하셨습니다. 주님도 그런 거듭남의 방법을 통해서 새로운 어, 신성으로 이끄신 거죠. 이 무지렁이들이 이 거듭남을 통해서만 가능하다고 했는데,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이 무지렁이 인간들이 자유함을 얻기 위해서는 합리성이 필요합니다. 합리성. 이 무지렁이 사람들은 어리석은 사람들이고 탐욕적 사람들이고 자기 욕심에 가득 채워진 사람들이기 때문에 결국에 보면 탐욕의 노예가 된 사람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진리하고는 뭐 거리가 멉니다. 그래서 앞뒤 안 맞는 행동을 하고 앞뒤 안 맞는 짓을 하고 아, 무질서하게 행동하고 그저 정신없이 인생을 사는 거죠. 욕심에 빠져서 그저 생떼를 뿌리면 되는 것으로 무지하기 이를 데 없는, 자기 딴에는 그게 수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 어리석기 한량이 없습니다.
예, 어린아이들 보세요. 어, 고집 피우는 것이 모든 것이 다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엄마 치맛자락 붙들고 그냥 땡깡을 부리면 모든 것이 가능한 것처럼 생각하는데, 오늘도 역시 영적인 세계에서 이 무지렁이과에 속한 이 무지한 고집스러운 인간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자기만 만족하면 되고 그것 때문에 타인이 고통을 당하고 피해를 당하고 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생각하지 않습니다. 이런 자들에게 필요한 것은 합리적 이해심이 필요합니다. 합리적인 합리성이 필요합니다. 합리성 안에 들어가야 돼요. 이치에 맞아야 된다 이거죠. 합리적 합리성 안에는 그 이치에 맞아야 되고 이 합리성 안에는 선이 들었습니다. 나름대로 이치에 맞는다고 해서 다 되는 게 아니고 하늘의 질서에 맞아야 된다 이 말이죠. 합리성을 통해서 천국의 자유를 부여받게 되는 것이죠. 합리적이지도 못하면 다시 말해서 무지렁이 인간의 수준에 떨어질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자기 딴에는 똑똑하지만 합리적이지 않은 행동과 말과 어, 그러한 사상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간다면 그에게는 어, 자유가 주어지지 않습니다. 예, 그저 욕심 많은 탐욕자에 불과합니다. 오늘날에도 이 무지렁이 인간과 같이 자유하고는 거리가 먼 어리석은 인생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대단히 어리석은 삶을 살면서도 자기가 돈을 많이 벌거나 어떤 권세를 가졌거나 높은 위치에 있다고 해서 자기가 마치 합리적인 인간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들의 합리성이라고 하는 것은 선이 빠져버린 합리성이기 때문에 그건 합리성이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그건 욕심에 맞는 자기 나름의 그 논리에 불과하고 탐욕적 사상에 불과합니다. 그런 사상은 결국에는 자기도 노예가 되고 다른 사람을 속박하고 노예를 만들어버립니다. 오늘 세 종류의 사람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하나는 선 자체를 즐거워하는 사람, 또 하나는 진리를 사랑하는 사람, 또 하나는 무지렁이 인간. 여러분들은 어떤 과에 속하는 것이 더 낫다고 생각하십니까? 우리 인생을 다시 되돌아보면서 스스로 이런 이렇게 자각하는 능력이 있어야 될 줄로 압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